지난 칠월 오일 저는 일본 후쿠오카로 떠난 삼 박 사일간의 자유여행에서 많은 것을 느끼고 왔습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맛있는 음식, 그리고 특별한 환경 영상 제작이라는 의미 있는 활동도 함께했죠. 그런데 이번 여행에서 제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비단 관광 명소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일상 속에서 발견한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른 열 가지 모습들이었습니다. 작지만 깊은 의미를 지닌 이 차이점들은 저에게 새로운 시각과 많은 질문을 던져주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후쿠오카 거리를 거닐며 가장 먼저 눈에 띈 점은 바로 커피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테이크아웃 컵에 커피를 들고 길을 걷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죠. 하지만 후쿠오카에서는 길에서 커피를 들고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마도 커피는 앉아서 여유롭게 즐기는 문화가 강하거나 음식물을 들고 길을 걷는 것을 지향하는 문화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음료를 마시거나 카페 안에서 온전히 휴식을 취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일본의 도시 거리를 메우는 대부분의 승용차는 소형 모델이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넓고 넉넉한 대형 세단이나 에스유브이 차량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좁은 일본의 도로폭과 복잡한 도심 환경을 고려한 실용적인 선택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연비 효율성이나 주차 편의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본인의 합리적인 사고가 엿보이는 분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깊은 인상을 받았던 점은 바로 거리의 청결함이었습니다. 특히 담배꽁초는 정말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였죠. 우리나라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쓰레기와 담배꽁초는 후쿠오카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시민들의 높은 의식 수준과 강력한 폐기물 처리 규칙, 그리고 스스로 환경을 지키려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제작한 한일 골목 청결 보고서 영상의 메시지가 더욱 선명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후쿠오카 거리에서 흥미로웠던 또 다른 점은 남자들도 대부분 가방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이었습니다. 백팩이나 다양한 디자인의 가방을 맨 남성들을 흔히 볼 수 있었는데 그 안에는 아마도 도시락이나 개인 물통 등 필요한 물품들을 넣어 다니는 것이 아닐까 짐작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개인 물품을 챙겨 다니는 생활 습관과도 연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폭이 좁은 골목길에도 횡단보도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굳이 횡단보도가 필요할까 싶은 짧은 거리에도 횡단보도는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었죠. 이는 보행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일본 도시 계획과 교통문화가 잘 드러나는 부분이었습니다. 작은 부분이지만 시민들을 위한 배려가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이동수단이죠. 그런데 눈에 띄는 점은 자전거 주차장이 군데군데 잘 마련되어 있었고 심지어 대부분이 유료 주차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는 도시 미관을 해치지 않고 자전거를 질서 있게 관리하려는 노력, 그리고 그에 대한 비용을 기꺼이 지불하는 시민의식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길을 걸으면서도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쿠오카에서는 길을 걸으면서 휴대폰을 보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주변 상황에 집중하고 보행 중 안전을 확보하려는 태도가 문화적으로 자리 잡은 듯 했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호텔 방의 양변기 위에는 손을 씻는 작은 수도꼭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아래 변기물 저장통으로 흘러 들어가 다음 변기 사용 시 재활용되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아이디어였습니다. 물 한 방울도 아끼려는 일본인들의 뛰어난 전략 정신과 환경을 생각하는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부분이었습니다. 후쿠오카 시내버스에 탔을 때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버스 기사님들이 하나같이 승객들에게 끊임없이 안내 멘트를 하고 손짓으로 방향을 안내하는 등 친절하게 가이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통일된 매뉴얼에 따라 안전 운행과 승객 편의를 위해 노력하는 듯 했습니다. 일본 특유의 높은 서비스 의식과 규정 준수를 중시하는 문화가 잘 반영된 모습이었습니다.
호텔방이 매우 좁았습니다. 물론 큰 불편 없이 잘 지냈지만 한국의 호텔룸에 비하면 확실히 아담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공간 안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공간 활용 후 극대화를 통해 실용성을 추구하는 일본의 주거 문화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후쿠오카 모모치 해변에서 마주했던 또 다른 인상 깊은 장면은 바로 아이들이었습니다. 해변에서 뛰어노는 초등학생들과 청년들의 손에는 하나같이 큰 보온 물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일회용 물병 대신 자신의 물을 담아 다니는 모습은 단순히 쓰레기 없는 깨끗한 해변을 넘어 어릴 때부터 환경을 생각하고 실천하는 문화가 깊이 뿌리 내렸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도시 전체의 청결을 유지하고 나아가 지구를 위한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니면서 일본 골목길이 깨끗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오늘 관심을 가지고
이번 후쿠오카 여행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타 문화를 깊이 관찰하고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받아들이던 일상 속에서도 다른 방식과 다른 가치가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 사소한 시설 하나에서도 그 사회의 지혜와 시민의식을 엿볼 수 있었죠.
이제 여행지
마음만 먹으면 새로운 세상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타워에 왔습니다. 이 타워의 높이는
저희 시니어들이 후쿠오카 자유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이렇게 문화적 인사이트를 얻어 영상으로 기록한 것처럼 말이죠. 작은 변화를 발견하고 그 변화의 의미를 곱씹는 것 또한 삶의 큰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보고 느낀 이런 작은 차이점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고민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도 놓치고 있던 소중한 발견들이 많을 겁니다. 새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용기, 이것이 바로 시니어의 지혜이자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 아닐까요?
고맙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느낌이? 아, 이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